안녕하십니까. 청도 표고가득농원입니다. 예, 오늘은 후주기 관리를 하고 난 뒤에 이제 그 다음 차수의 버섯을 발이하기 위해서 하는 침봉 작업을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발이 작업은 침봉으로 하는 발이 작업이 있고, 그리고 침수, 이제 말 그대로 물통에 물을 담아서 배지에 수분이 공급되게끔 침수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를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24시간 혹은 48시간 물을 줘서 수분을 보충해서 발이 작업을 하는 그런 통상적인 세 가지 방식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봉형 배지는 침수도 하지만 저는 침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침봉 작업을 하는 이유는 수분 공급도 하지만 배지의 발이 조건은 수분이 있어 가지고 충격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충격을 주는 방법은 온도 충격을 주는 방법이 있고, 또 수분으로서 직접적으로 물이 들어감으로써 충격을 주기 때문에 한 번으로서 수분 공급과 충격까지 같이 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침봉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침봉을 하는 거는 지금 저 보이시지만 이렇게 물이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이런 꼬지를 설정을 해서 여 사이에 물이 나옵니다. 여 사이에 물이 나와서 지금 배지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찔러서 수분이 바로 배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 꼬지에 침봉기에 물이 너무 세어 가지고 배지가 갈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봉하실 때에는 물이 이렇게 틀었을 때 한 30cm 이상이 넘어가 버리면은 수압이 세어 가지고 물살이 세기 때문에 배지가 갈라지는 현상이 있고, 가급적이면은 30cm 이하의 물이 나올 수 있게끔 최소한 한 20에서 20cm 정도가 아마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물이 나오는 상태에서 이렇게 찔러서 안으로 수분이 공급이 되게끔, 그리고 수분을 공급하실 때에는 이 배지의 무게 상태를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배지는 이제 4주기에 지금 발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작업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정도 같은 경우에는 수분 공급이 그렇게 원활하지가 못할 겁니다. 이제 지속적으로 버섯을 생산하면서 안에의 배지 내에 공극이 많이 발생이 되어서 수분을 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밖으로 내보내는 게 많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수분을 많이 공급하고 싶어도 사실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입상 배지에서 초기에 일주기 배지에 버섯을 따고 난 뒤에는 2주기까지는 물이 잘 들어갑니다. 3주기까지도 그런 대로 들어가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배지 상태가 많이 버섯을 따고 난 상황에는 수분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침봉기를 저는 지금 10개를 가지고 합니다. 근데 이제 수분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10개를 가지고 하는데, 1주기 버섯을 따고 난 뒤에 2주기의 버섯은 이렇게 10개를 가지고 하면은 과수분이 됩니다. 그래서 버섯들이 나오지를 않고 텃밭의 수분 함유율이 65%인데 65%를 초과했을 때는 버섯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하실 때는 가장 핵심적으로 유념해야 될 상황은 배지의 수분을 어느 정도를 이어줘야 되느냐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시고 침봉을 하셔야지 정상적인 버섯들이 발휘가 됩니다. 그래서 일주기에 버섯을 따고 난 뒤에 제가 침봉할 때는 한 4개에서 5개를 가지고 하고, 그리고 하면서 무게를 재봅니다. 저울에 무게를 재어서 얼마가 나가느냐를 시범적으로 재보고 그 무게를 가지고 일정한 속도의 패턴을 가지고 침봉을 하면은 거진 뭐 개개의 개체수마다의 무게는 잴 수 없었지만 전체적으로 보고 가기 때문에 간혹 많은 거는 있습니다. 간혹 많은 거는 있는데, 그럴 때는 제가 이제 물빼기 작업, 구멍을 내서 수분이 빨리 날아가게끔 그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침봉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봉 작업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재배사 내에 스프링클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물이 흠뻑 젖게끔 이렇게 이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뭐 하루, 그러니까 한 12시간 정도는 이렇게 이제 충분히 배지에 수분이 축적되게끔 그렇게 물을 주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재배사 내에 이제 하우스는 다 이제 비닐을 다 내립니다. 내리고 난 뒤에 이렇게 이제 물을 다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하고 나면은 한 요즘 같은 계절에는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또 새로운 버섯들이 이제 발이가 될 것입니다. 막 그때 많이 발이가 되도록 기대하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